팩트 김시영입니다. 우원식 국회의장이 제헌절에 전면적인 개헌보다는 오일팔 정신 헌법 수록이나 비상계엄 통제장치 도입을 먼저 좀 선제적으로 개헌에 나서야 된다는 방향성을 제시를 했는데 혹시 국정위에서도 전면적 개헌이나 단계적 개헌 중에 좀 어떤 방향으로 개헌을 할지 관련 논의하신 게 있는지 여쭙습니다.
뭐 저희들은 그렇게 논의를 뭐 나누어서 개헌하거나 뭐 하는 것은 논의하지는 않고요. 저희들은 누차에 걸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대통령께서 지난 대통령 선거 과정 속에서 했던 구체적인 개헌안이 있지 않습니까? 그 개헌안을 정리했고, 그리고 이 그 국정과제로 개헌을 추진함에 있어서 국민들의 또 시민들의 여러 가지 제안들을 좀 듣고 있는 것이고, 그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정리를 하는 거고, 필요 이행 조건이 국민투표법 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이고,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과정을 그 공론화하고 결론을 내서 국민투표에 붙이는 주체는 어, 국회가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? 국회가 결국은 개헌특위를 만들어서 어, 그 개헌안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, 그 과정 속에서 국회가 판단해서 만약에 의장님의 생각처럼 뭐 단계적 개헌안을 추진하시든 아니면 뭐 완샷으로 포괄적 개헌을 추진하시든 그건 국회의 논의와 어, 논의 과정을 통해서 판단하고 결정할 문제이지, 저희 국정기획위원회가 이렇게 저렇게 또 말씀드리고 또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